자, 저희가 원래는 어 이제 풍경이 좋은 카페를 갔다가 이제 장어를 먹고 시장에 갔다가 이제 말차 카페를 가고 그 다음에 온천까지 좀 갈 생각을 조금 하고 있긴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내일 아침 일찍 이제 교회를 가야 되기도 하고 또 이제 제가 지금 마법의 날이 시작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니까 하나 다른 목적지 이제 하나로 줄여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진짜 옛날부터 가고, 가보고 싶었던 What? 와카페 타라소라는 풍경이 좋은 카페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아요? 어, 어, 네.
됐다.
말차는 다음 기회로. 근데 말차 카페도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런 데가 있다고 사진으로 그냥 남겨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그 온천이 있는데 이제 어, 어떤 이제 옛날에 돈이 많았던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그런 이제 주택도 있고요. 약간 성같이 생겼어요. 그리고 어, 또 성도 있고 말차 카페도 많고 그런 이제 장소가 여기서는 좀 멀고, 네, 저희는 이제 바닷가 좀 바다 가까운 데를 와 있는데 그래서 그건 다음 기회로 남기고요. 그러면 가볼게요.
바이바이.
텐, 텐, 바이바이.
야.